저도 뭐 인생을 되돌아보면 무수히 실패하고 또 끊임없이 다시 도전하고 일어서면서 여기까지 왔죠. 우리 홍일호 대표님, 아직은 성공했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, 자, 이런 예를 들면 용기가 꺾이지 않고 언젠가는 정말로 하나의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세 번 실패하고 네 번째라 그랬나요? 엄청 힘들 것 같은데 표정은 되게 좋으세요. 네. 아직은 에너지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. 어쨌든 우리 공동체 정부가 해야 될 일이 이런 새로운 도전들, 끊임없는 도전들이 꺾이지 않도록 또 새로운 기회를 향해 우리가 나아갈 때 실패의 경험들이 좌절의 그 아픔이 아니고 경험의 축적으로 이렇게 될 수 있게 지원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상품을 만드는 것보다 회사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약간 가슴 아픈데, 사실은 창업하는 입장에서는 회사를 만들기보다는 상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데 집중해야 되는데 거기에 너무 많은 에너지가 행정 비용에 들어간다, 행정에 들어간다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정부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슨 창업 보육센터니 뭐 이런 온갖 것들을 만들잖아요. 공간도 만들고 행정 조직도 만드는데 이게 여전히 부족하거나 아니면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않아 가지고 현장에서 많이 부족하게 느끼는 것 같은데, 어쨌든 이런 문제를 또 해결하는 게 우리 한 장관님 역할인 것 같기도 합니다. 현장에서 오셨으니까 정말 상품과 서비스 개발에만, 기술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 중요할 것 같아요. 제가 알기로는 이게 뭐 사실인지 모르겠는데 그런 법률 서비스나 행정 서비스, 경영 서비스 이런 것들을 해주는 전문 업체들도 있다고 하는데 아마 이용료가 꽤 비싸겠죠?
네, 대부분은 금액의 문제일 겁니다. 초기 창업자들은 사실 그 비용이 많지 않고, 그리고 좋은 데들 서비스는 비싸고, 또 한편으로는 큰 회사들은 초기 스타트업들의 이야기들을 잘 모를 수 있어서 이 부분은 한번 만들어 보고, 지금 법률 서비스는 제공하고 있는 걸로 보이는데 나머지 부분들을 좀 한꺼번에 다 말씀 듣고.
그러겠죠. 그러겠죠. 그러니까요.
네.
예, 이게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어쨌든 수요자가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하게 하지 말고 정부가 촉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결국 하나의 정부이기 때문에 정부가 A 촉으로 접촉이 들어오면 나머지가 다 알아서 다 해줘야지 여기 갔다 와라 저기 갔다 와라 이러면 안 될 것 같고요. 네. 그런 문제에서는 어쨌든 원스톱 서비스를 최대한 많은 영역에서 도입하는 걸 고민해야 될 것 같고, 특히 창업이나 이런 건 특히 그럴 것 같아요. 새로운 길이기 때문에 모두가 새로운 길을 가는데 사실 그 새로운 길은 이미 아는 사람은 별게 아니거든요. 처음 가는 사람들은 너무 어려운 길이어서 상품과 서비스 개발이야 모든 게 처음이겠지만 그러나 행정과 지원은 뻔한 것이어서 그건 정부에서 각별히 좀 더 관심 갖도록 하겠습니다.
네 번째에서는 다섯 번째 넘지 않고 성공하길 바랍니다. <laughs>